자, 오늘 차트 분석을 좀 공부를 할 건데요. 어떤 기법보다는 자, 차트의 성질 특성, 그 중에서 급격한 상승 추세를 탄 종목, 특히 주도주 중에서 가장 지금 핫한 테마들은, 이런 종목들은 이 위치를 깨지 않는다. 자, 주식 성질, 차트 성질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 시야가 넓어질 수가 있어요. 이 넓은 시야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항상 차트를 볼 때는 나도 모르게 정말 조금 조그만 곳을 보면서 큰 그림 보지 못하고 그 하나 캔들 하나, 이평선 하나 깼냐 안 했냐 이런 것들, 전고점을 돌파했냐 안 했냐 이런 것들만 보이거든요. 근데 시야를 크게 넓혀서 전체적인 추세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떤 형태로 올라갈 때는 더 올라갈 형태가 될 수가 있는지, 일단 큰 그림 넓은 시야로 좋은 형태가 나와줘야 그 안에 세세하게 기술적 분석이 더 맞아 떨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넓은 시야는 중요하다. 오늘 이 넓은 시야 특징 중에 하나를 한번 짚고 넘어갈 건데요. 지금 이 종목은 가온전선이라는 종목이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사월 현재 가장 핫한 테마 중에 하나인 전선 전력 설비 관련주죠. 그죠? 지금 이 차트를 보면은 우상향 이쁘게 해주고 있죠. 그죠? 이것 말고 다른 종목 하나 보도록 할게요. 이 종목은 에스티아이라고 하는 반도체 관련주고, 이 종목도 정말 이쁘게 우상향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우상향이고 지금 계속해서 상승을 하려고 하는 추세에 있는 종목인데, 두 종목을 봤을 때 큰 차이가 존재를 합니다. 이 에스티아이라는 종목은 큰 추세를 두고 아래 위로 크게 흔들면서 완만한 각도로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가온전선 같은 경우는 물론 그 안에서야 업등량이 크지만 크게 여기 출렁대지 않고 이 바운스가 상당히 짧으면서 급격하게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우상향이고 시장에서 주목받는 두 개의 테마고 두 개의 종목인데, 우상향하는 이 각도와 상승하는 강도, 힘이 좀 다르죠. 그죠? 자, 에스티아이를 보면은 자, 상승을 하고 이십 선도 깨고 육십 선도 갔다가 다시 또 이백 선도 갔다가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또 이십 선 갔다가 또 내려왔다 또 올라갔다가 육십 선, 백이십 선까지 내려오고 출렁출렁됨이 심합니다. 장기 평선을 계속 확인하며 가고 있죠. 그죠? 근데 가온전선 같은 경우는 최초 상승 다음에 장기 이평선 확인 다음에 그 다음엔 계속해서 단기 이평선 이십, 사십, 육십 선 정도만 바닥에 두고 짧게 업등락을 반복을 하면서 그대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우상향하는 강도가 강하죠. 그죠? 내가 지금 가장 강한 주도주를 잡겠다. 지금 빨리 우상향하는 종목을 잡고 싶다. 나의 한정된 금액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을 빨리빨리 돌려서 짧은 시간에 강한 종목을 잡고 싶다. 그게 주도주잖아요. 이 주도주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주도주 중에서 가장 강한 A급, 뭐 B급, C급으로 나온다면 그러면 이 A급을 잡고 싶은 게 다들 욕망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또 항상 그것이 맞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주도주 중에서 가장 강한 A급에서 자주 발생하는 형태가 어떤 형태냐면은 이 가온전선을 참고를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조금 확대를 해서 요렇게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주가가 죽고 난 다음에 전고점 확인을 하고 이렇게 장대 양봉 이런 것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시세가 죽었는데 우상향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 전형적인 N자 패턴이죠. 그죠? 근데 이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인지 지금과 같이 이런 형태로 출렁출렁 되면서 우상향을 할지 아니면은 출렁을 끝내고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 주도주가 될 것인지 이 위치에서는 우리는 알지 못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장대 양봉이에요. 이 장대 양봉, 장대 거래량, 여기 엄청난 큰 힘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특히 고점이 아닌 이평선부터 끌어올렸습니다. 자, 의미 있는 자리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보고 또 이 종목이 엄청나게 A급의 주도주가 될 것이라고는 아직까지는 확신을 하지 못해요. 이런 종목을 이제 추적을 들어가야 된다. 언제까지? 이 양봉을 깨고 이탈하기 전까지. 그것이 자 그대로 조정을 받아가지고 삼 일, 오 일마다 이걸 깨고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깨고 내려간다면은 아니면 업등락을 반복을 하다가 십 일이나 이십 일, 삼십 일 뒤에 이탈하고 쑥 죽는 종목들도 있을 거예요. 음, 죽기 전까지 이 종목을 봐야 된다. 보기 전에 이 종목, 이 테마가 과연 주도주가 될 만한 테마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이 좋겠죠. 전선이 올랐네, 얘 혼자 오른 게 아니네, 다른 전선 테마도 또 올랐네, 동시적으로 왜 그렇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고, 아, 혹시라도 확신을 하지 못하죠. 그죠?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다. 야, 이거는 그냥 일시적인 상승일 것 같다. 요 정도는 생각을 해보는 것이 좋겠죠. 내가 생각했을 때 상승 확률이 크다고 생각하면 할수록 더 집중하면서 추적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이제 시간이 쭉 지나가지고 조정도 받고 아래쪽까지 아래꼬리를 달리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또 올려가지고 지켜주려고 하고 있죠. 캔들을. 전고점을 돌파한 캔들을, 거래량이 들어온 캔들을 지켜주려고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다시 전고점까지 진입을 하고 있다. 지켜주고 고점대까지 진입. 거래량이 들어온 부분을 정확하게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죠. 그죠? 더 관심을 가지고 혹시 주도주가 되지 않을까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확실하게 주도주가 되기 위해서 하나의 조건이 더 필요한데, 첫 번째 시세 얘는 내려가던 추세를 돌린 거예요. 이 돌린 부분을 들어 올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힘이 들어온 애를 또 이긴 거예요. 이 또 이긴 것을 또 이기면은 이 종목은 강한 추세를 탈 가능성이 커진다. 다시 거래량과 함께 요 캔들을 이겨줬습니다. 내려온 추세를 이기고 추세를 바꾼 고점을 거래량과 이긴 부분을, 이 부분을 또다시 이겨버렸다. 이 종목은 지금 시세가 강하구나. 매매 타점을 떠나가지고 관심 종목에는 들어가야 될 종목. 이제 조정은 오히려 Thank you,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 추세가 완전히 타버렸다. 이 추세도 전고점을 거래량과 함께 장대로 계속해서 돌파를 하고 있다. 자, 여기서 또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또 기초가 중요한 것이 지금 장대가 터진 부분이 이평선 근방에서 터진 게 중요한 거예요. 이평선 저기 위에서 터지는 것은 오히려 안 좋을 수 있다. 기초에 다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기초를 배워야 이게 더 이해가 잘 될 것입니다. 그 전에 있던 매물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전에 물렸던 사람들 다 필요 없고 매물 소화 따윈 필요 없다. 그냥 돈으로 밀어붙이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 물린 사람들, 그 전에 물린 사람들, 여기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매도세가 출회가 되는데, 천천히 올라가는 주도주, 천천히 올라가는 우상향 종목들은 거기서 받아주고 또, 또 내려와서 또 물량 소화해주고 올라가서 흔들면서 그 다음에 고점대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것이 일반적인 상승 추세라면은, 완전 A급 강한 종목들은 다 필요 없고, 그래 매도 때려라, 다 받아줄게. 또 고점 돌파할 때 또 매도 때려라, 다 받아줄게. 추세 확인, 조정이 기회. 그 조정이 들어올린 것을 깨지 않으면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 종목은 바로 좀 시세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결국엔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그 조정이 이것을 깨지 않으면 된다. 대략적으로 요런 부분이죠. 조정을 받지만 자, 깨지 않습니다. 다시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시세를 주는 모습. 이제는 요런 각도에서 요런 각도로 더 올라가 버렸죠. 이제 요건 또 추세 때 배운 거고, 이제 overshooting이죠. 언젠간 또 내려와야 되고. 자, 이 부분을 깨지 않고, 그죠? 놀아주고 돌파를 하고, 다시 이 부분을 깨지 않고 고점을 돌파하고, 거래량과 함께 또 매도가 나오든 말든 다 받아먹고 올라가겠다. 중소형주 하나 보도록 할게요. 토마토 시스템이라고 최근에 뭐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고, 카페도 보니까 이 종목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수익 보시는 분들도 많고, 브이아이피 멤버십 관심 종목이 또 요 정도에서 나왔던 종목인데, 자, 조용하던 주가 들어올리면서 고점대를 돌파를 합니다. 거래량과 함께. 자, 요렇게 지켜줘야 되겠죠. 그죠? 자, 요걸 깨는지 안 깨는지 중요하다. 안 깨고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 다시 돌파한 부분, 이 부분을 깨냐 안 깨냐? 자, 안 깨고 또 돌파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부분을 깨냐 안 깨냐. 조정을 받았지만 안 깨고 또 돌파를 합니다. 여기 거래량이 나왔죠. 그죠? 이 부분을 그래도 하루 이틀 지켜주고 또 돌파를 합니다. 거래량과 함께. 그 다음에 각도를 더 올려버리면서 급등기로 들어갔고요. 더 작은 시세에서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는 거 코리아나 보면은 들어올리고 지켜주고 다시 이 부분을 돌파를 하고, 이 부분을 조정받았지만 지켜내주고 또 여기 돌파를 하고, 자, 이 부분을 지켜내주고 또 돌파를 하고, 들어올린 부분을 깨지 않고 들어올린 부분을 돌파, 들어올린 부분을 깨지 않고 들어올린 부분을 돌파, 들어올린 부분을 깨지 않고 들어올린 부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은 또를 높여가는 종목들이다. 힘이 강한 종목들이다. 들어올리고 지켜주고 들어올리고 지켜주고 들어올리고 지켜주고 하는 종목들을 잘 찾아내보면은 overshooting 이 급등 구간을 우리가 또 노려볼 수도 있겠죠.
요거 이해하셨을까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요런 형태를 잘 찾으면은 overshooting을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 초보분들은 내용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전까지 뭐 초보 내용들을 좀 많이 인지를 하시고 여러 가지 차트를 좀 많이 보셔야 눈이 좀 트이시면서 우상향 차트를 보다가 이 종목은 좀 주도주 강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점점 눈에 트일 수가 있고, 아직은 overshooting이 나와주지 않았으니까 oversho, overshooting 구간 나오기 전까지 집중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것들까지 한번 발전이 되실 거예요. 초보분들은 쉽지 않기 때문에 한 두 번, 세 번 보셔가지고 이해도를 좀 높여가지고 넓은 시야로 주도 테마가 되지 않을까라는 차트를 좀 인지하는 그런 계기의 공부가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잠시 안내를 좀 드리면은 좀 쑥스럽지만 여러분들이 사랑을 많이 주셔가지고 이제 이번 주 주말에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해서 이제 준비 때문에 조금 바쁜데 혹시나 주중에 영상이 올라오지 않을 수도 있음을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가능하다면 최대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원에 감사드립니다.